노기씨, 어서 와.
미즈치, 맷, 아까는 미안.
사과의 캔디는?
아, 그래. 딸기 마시면 돼.
모처럼이니 모두한테 나눠줘도 괜찮지?
진짜 이 서클 좋다. 사과할 땐 사탕과 함께, 그리고 사과하면 그걸로 오케이. 아, 좋다, 이 관계.
신난다. 고마워, 리더. 자, 사과의 캔디는 나눠주는 것도 끝났으니 노기, 네가 갖고 있는 정보를 뱉어내도록 해.
어? 잠깐만! 나 딴 애들한테 사탕 안 줬어! 나 아직 딴 애들한테 사탕 안 줬어! 난 레몬 맛. 있네. 자, 레몬 맛 캔디. 레몬 좋아하는구나.
좋겠다, 캔디.
자, 자. 유이한테도 줄게. <laughs> 유이 귀여워.
좋겠다, 캔디. <laughs> 우리는
지금 줄게, 지금 줄게.
정말? 우와, 고마워.
아, 유이 귀여워. 대는 무슨 맛이 좋아? 아무거나. 그럼 피치 맛으로. 아, 어울려. <laughs> 고마워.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주죠. 아, 이제 다 줬다. 어? 정보 뱉어내. 아!
아가씨, 아가씨, 사이노카와라에 관한
말해. 사이노카와라부터 얽혀요. 사이노카와라 어려워요.
아가씨, 사이노카와라에 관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이쪽은 서고에 있던 카피본입니다. 일본에서도 오늘 밤중으로 팩스를 송신한다고 하더군요. 그래, 고마워. 그럼 지금 있는 자료만이라도 받을까? 으아, 일본어뿐이네. 영어로 된 자료는 없어?
내가 번역할까? 아니면은 유이가 알지 않을까?
그럼 내가 할까? 번역 알바도 해봤으니까.
오! 오, 든든하지, 그럼.
유이, 나도 같이 할게.
그럼 일본어를 아는 멤버는 협력해오며 번역해서 읽어줘. 나도 할 테니까. 영어 전문은 그걸 정리해주고, 화이트보드나 갖고 있는 노트도 괜찮아. 어? 뭘 멍청이 있어. 네가 주인공이잖아.
우와! 아, 그래, 그래. 어쩔 수 없네. 진짜 이런 관계 너무 좋다. 다들 정리하고 있구나.
누님이 계셨군요. 저랑은 닮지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만.
어? 무슨 소리?
아니요. 그것보다 노기님, 이제 그만 머리색을 원래대로 하시는 게 어떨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원래 노기는 머리색 까맸었죠? 여기 와서 염색. 근데 어울리니까 괜찮지 않나? <laughs> 이건 이거대로 마음에 드는데? 좋은 해충방지 부적이라고 생각하네?
부정은 하지 않습니다만.
뭔가 이 빨간 머리에 대해서 노마랑 뭔가 일이 있었나 봐요. 아무래도. 전에 어제 얘기했을 때도 뭔가 빨간 머리는 여기에 안 좋은 인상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고 했었으니까 거기에 관련해서 뭔가 이야기가 있었나 본데요, 예전에.
사이노카와라. 부모보다 먼저 죽은 아이가 가는 곳. 부모보다 먼저 죽었다고 뭐냐고. 좋아서 죽은 것도 아니고.
원해서 죽음을 받아들이는 녀석도 없을 것 같은데.
처음부터 원했던 게 아니잖아. 그것밖에 방법이 없었을 테니까. 틀렸냐고.
그런, 네. 지금 노기의 머릿속에는 한 명의 존재가 떠올랐겠지. 뭐는 매산테.
아, 리더. 저기 육도가 뭐야?
아, 그게 뭐더라? 나 불교는 잘 모르는데. 알기 쉽게 말하면 천국, 우리가 있는 세계, 평생 서로 죽이려는 세계, 가축이 되는 세계, 밥을 먹을 수 없는 세계랑 지옥, 이런 식인가? 잘 알고 있네.
뭔가 중간부터 이상하지 않아? 누가 생각했냐고.
그러게나. 이거 누가 생각한 걸까? 처음에는.
응? 아. 자료랑 네 증언을 통해 어느 정도 화이트보드에다 정리했어. 확인 부탁해. 고마워. 써있나? 아, 지배인 옥졸에 대해서. 사이노카와라. 부모보다 먼저 죽은 아이에게 내리는 벌이다. 돌탑을 쌓아 올려 완성하면 부모에게 공양이 되지만 반드시 귀신에게 무너지고 만다. 뭐 때문에 돌을 쌓는데? 원래 돌을 이렇게 쌓으면서 소원을 빈다고 하지 않나요? 부모한테 공양한다고 자료에 있었잖아. 누가 생각했는진 모르겠지만 이 쌓은 돌을 무너뜨리는 귀신이라는 게 그 지배인이라는 건가? 다음에 귀신의 집. 구경거리로 삼아 더 큰 고통을 주려고? 또 외국으로 세력을 뻗친 건 해외의 아이들도 끌어들이려고. 지금 순간 생각난 건데요. 노기를 노리고 온 건 아니겠죠? 노기의 누나가 있고 그 노기의 누나를 통해 노기의 존재를 알아서? 설마 아니겠지. 노린 거. 약한 자는 나쁜 감정을 좋아하지. 구경거리로 삼은 이유는 그 때문일 거야. 나쁜 감정을. 그렇구나. 뭔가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게 이번에 처음으로 해외로 나왔다고 했던 것 같거든요. 아, 퇴치 방법. 지장보살이 찾아와 아이들을 구제한다고 한다. 지장보살님 어디 계시지? 어떻게 하면 와줄까? 또 아이고, 주문 같은 게 있을까? 신사에서 혼츠 보스즈 신사에 달린 방울을 울려서 신을 불러내 귀신을 쫓는다든지.
난폭한 말투네. 나무아미타불은 그런 뜻이 아니야. 쉽게 말하면 부처님을 향해 저는 당신께 귀의합니다. 믿겠습니다. 라는 뜻이지.
그럼 지장보살님을 불러낼 방법은 없어?
모르겠어. 자료에 따르면 56억
56억 년?
56억 년 후 미륵보살이 출현할 때까지 여행을 하면서 중생, 살아있는 모든 것, 그들을 구하며 다닌대.
그 지배인 옥졸은 지장보살의 눈을 피해가고 있겠네.
그러기 위해 해외로 나온 걸 수도 있겠네요. 어찌 보면.
어떻게 해서든 지장보살을 불러낼 수는 없을까? 그래, 좀 더 자료가 필요하겠어.
노기의 누나에 대해서, 인어에 대해서, 붙어있던 다리의 모양에서? 아! 태어날 때부터 두 다리가 딱 붙어서 걸을 수가 없었지. 나도 누나도 휠체어를 미는 게 힘들다고는 생각 안 했는데 누난 신경 쓰고 있었구나. 누나는 아 진짜 그 세 명이서 오순도순 같이 있던 그 모습이 너무 좋았는데 진짜. 지금 생각하면 마을 녀석들한테 여러 소리를 들었을지도 모르겠네. 역시 죽여버릴걸. 노기 뭐라고? 아무것도 아니야. 죽여버릴걸. 무녀에 대해서. 신력이 강하기 때문에 다리가 붙어 있었으니 처녀성이 높다며 노기의 누나는 무녀로 뽑혔다.
무녀, 요즘은 샤먼 같은 취급이지. 노기의 누나, 상당한 힘, 실력이었을까? 그걸 지녔던 것 같으니 분명 그렇겠네. 그래서 누나가 사라진 후 노기한테 그 실력이 옮겨갔을 테지.
그러네. 자주 액마기 일 같은 걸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나갈 예정이래 호우예보가 있더라도 누나가 기도했더니 맑아졌다든가 했었지. 굉장히 실력이 강하시긴 했구나. 날씨를 조정할 정도면. 마을 사람들한텐 비밀로 하라고 했지. 생각났어. 노기 왜 이렇게 대형견 같죠? 평소엔 귀 쫑긋 꼬리 붕붕 하던 애가 축 처졌어.
귀축, 꼬리축.
날씨를 조정할 정도면 진짜 엄청난 힘이시긴 했구나. 소위 영력 같은 것. 노기는 누나한테서 강한 실력을 물려받은 것 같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액마기 같은 일을 나한테도 시켰구나. 그 만지라는 거. 근데 그건 진짜 아니야, 그건 진짜. 네가 없애라고 딴 사람한테 얘기를 들으면 싫어했던 게 그 때문이었어.
그랬나? 나 때도.
싫은 일이라고 그랬었지. 미안해. 괜찮아. 그만큼 얘기를 들어왔고 너희가 죽는 것보다야 나을 거 아니야.
노기, 좋아. 그렇게 말해주는 네가 너무 멋있고 너무 좋다야, 진짜.
게다가 동생이랑 싸우고 시설에 들어갔으니 액막이 했던 기간은 짧지 않았을까 싶지만.
시설?
그런 애들이 사는 시설을 통해 학교를 다녔어. 그랬더니 뭐 비뚤어졌네, 나 같은 녀석은. 그치만 몇 번이나 경찰한테서 연락을 받아도 빌어먹을 아버지는 한 번도 데리러 오지 않았지.
방임이잖아. 너무하네. 나 못 믿겠어.
아버지 진짜.
삼자 면담 같은 건 없었어?
시설 직원이라든가 나머진 중학생 선생님이 이것저것 해주셨나? 뭐, 이 얘긴 됐잖아.
참,
여기까지군요. 세타로에 대해서. 누구? 자주 노기 누나랑 창 너머로 대화를 나누었다. 세타로의 출생은 불명. 어느새부턴가 마을에 있었고 왜인지 정이 들었다. 잘 생각해보니 세타로 형, 집이라든가 가족이라든가 본 적이 없었어. 그치만 아무도 의문스럽게 여기지 않았던 건 복장이 뭔가 구식 기모노였던 것 같은... 아, 맞다. 너도 입고 입지 지금?
구식 같은 게 아니야. 기모노는 자랑할 만한 문화라고.
너 같다는 게 아니라 뭐랄까 정말 마을 사람 같다는 거였어.
어머, 그래? 시대극에서나 볼 법한 그런?
시대극은 안 보니까 왠지 얇은 일본식 옷을 단 한 벌만 입고 다녔던 것 같아.
언제쯤일까?
확실히 좀 이 빛바랜 기모노를 입고 계시긴 했죠. 왜 나오지? 축제날 누나를 데리고 달아났다면 지금도 노기 누나를 구하려는 거 아닐까? 이미 죽었잖아. 누나도 이 형도 죽어서도 괴로운 일을 겪고 있다면 구해주고 싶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너도 그럴 거 아니야. 행방은? 축제날 밤바다로 떠내려갔다. 시체는 누나도 세타로도 떠오르지 않았다. 누나랑은 한 번 만났는지 모르겠지만 그러고 보니 세타로 형은 만나지 못했네.
같이 바다로 흘려보냈다면서 혼자만 딴 데로 흘려갔을까? 노기씨 누나가 있었구나.
살아있다면 동생도 있지 않을까? 시설 간 이후로 한 번도 동생이랑 안 만났구나.
살아 있다면?
줄곧 못 만났으니까. 너랑 오랫동안 함께했지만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았을 줄이야. 롯티, 너한테도 나한텐 말하지 못했던 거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뭐, 그건... 어? 반짝이. 화이트보드를 전부 확인했습니까? 네.
자, 지금으로선 이 정도인가? 중요한 옥조를 쓰러뜨리는 법을 모르는 상태인데.
옥조를 쓰러뜨리는 법... 소금 뿌리는 거 정도로는 안 되겠지? 이건 아무래도.
오늘 만나놓고 오늘 알 리가 없잖아. 우선은 상대방을 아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다시 자료를 갖고 올 테니까. 그래, 상대는 뭐니뭐니 해도 옥졸, 귀신이야, 데몬이라고. 준비를 안 하면 목숨이 몇 갠들 모자랄 거야.
와중에 여기서 건드리지 말자, 도망가자라는 말 없이 당연히 다들 함께 노기와 함께 이 누나를 구출할 방법을 생각해주는 이 분위기와 이 관계 너무 좋지 않나요? 그럼 잠깐 정리 좀 해둘까? 이치마츠, 그거 해도 괜찮겠는데? 어? 그거? 응? 에? 퀴즈? 미즈치의 퀴즈, 응? 에이, 설마 퀴즈야? 미즈치의 퀴즈 왠지 귀찮은데? 에? 응?
어머머, 그렇게 불만이시면 네가 대답하시든가. 너마, 언제나처럼 뮤직 스타트!
에? 뮤직 스타트?
알겠습니다.
에? 에, 이게 뭐야?